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종합뉴스입니다. 경기도가 행정복지센터와 지역 농축협 지점에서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카드를 신청받습니다. 출생연도에 따라 신청 시기를 구분했는데 16일부터는 가구 수나 출생연도에 관계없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경기도는 8일 31개 시군 전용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농협 및 지역 농축협 지점에서 경기도 재난기본소득 선불카드를 신청받습니다. 도는 가구수와 방문 신청자의 출생연도에 따라 신청 시기를 구분해 4인 이상 가구와 3인 가구가 신청을 마쳤으며 2인 가구는 오늘 신청받습니다. 주말인 16일부터 신청이 최종 마감되는 7월 30일까지는 가구수나 출생연도에 관계없이 선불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17일까지는 직장인들을 위해 주중에는 행정복지센터는 오후 8시까지, 주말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신청을 받으며 농협지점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18일 이후는 행정복지센터 및 농협지점에서 평일 정규 근무 시간에만 신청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신청 시 신분증을 가져가야 하며 별도의 위임장 없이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 나머지 구성원의 위임을 받아 대리 수령이 가능합니다. 카드 신청일로부터 5일 이내 사용 승인 문자를 받으면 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KBCS 정진호입니다. 광주시의 코로나19 마지막 확진자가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에 확진자 16명이 모두 완치돼 광주시의 코로나19 확진자는 현재 0명입니다. 시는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 언제든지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로 돌아갈 수 있음을 강조하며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치지 말자고 당부했습니다. 박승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마지막 확진자는 퇴촌시 관음리에 거주하는 56세 여성으로 지난달 4월 10일 확진 판정을 받은 뒤 이천의료원에서 격리 치료를 받다가 지난 6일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 및 격리 해제했습니다. 광주시 지역보건과 관계자는 현재 해외 입국자 전수 자가격리 방침에 따라 321명의 자가격리자가 자택이나 시설에 격리 중이며 1대1 전화 모니터링을 통해 증상 발현 여부를 확인하고 안전보호 앱으로 무단 이탈을 방지하는 등 철저한 관리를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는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 언제든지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로 돌아갈 수 있음을 강조하며 방역과 일상생활을 양립하자는 취지의 생활 속 거리두기를 유지하기 위해 개인과 지역사회가 함께 노력하기를 당부했습니다. KBCS 박승아입니다.
이천시가 2020년 하반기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총 15명을 모집할 계획이며 참여자는 일자리 발굴단, 예스파크 환경정화 사업 등에 참여합니다. 자세한 소식입니다.
이천시가 11일부터 22일까지 2020년 하반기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취업 취약계층에게 지역 특화 자원 등을 활용한 지속 가능한 안정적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하반기에 총 15명을 모집할 계획이며 참여 자격은 사업 개시일 기준 만 18세 이상인 근로능력자로 가구소득이 기준 중위소득의 65% 이하면서 재산이 2억 원 이하인 사람입니다. 신청 방법은 모집기간 내에 주소지 읍면동에 신분증과 건강보험증을 지참하여 방문해 비치된 신청서 및 성범죄 경력조회 동의서를 작성해 제출하면 됩니다. 근로조건은 일주에 30시간 근무이며 임금은 시간당 8,590원, 주차, 월차 수당이 있으며 4대 보험에 가입됩니다. 2020년 하반기 지역공동체 일자리 사업 참여자는 7월부터 10월까지 손끝사랑, 일자리 발굴단, 성호호수 관광자원화 사업, 예스파크 환경정화 사업, 전래동화 인성체험관 환경정화 사업에 참여합니다. KBCS 정진호입니다. 평택도시공사가 송탄지역 50여 가구에 도시락과 생필품을 지원합니다. 도시공사는 북부 장애인복지관과 관내 장애가구를 직접 방문해 생필품을 전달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입니다.
평택도시공사는 7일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송탄지역 50여 가구에 도시락과 생필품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평택도시공사 해피드림 봉사단은 평택 북부장애인 복지관과 함께 관내 장애가구를 직접 방문하여 생필품을 전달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평택도시공사는 봉사단을 통해 지방공기업의 사회적 책무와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매월 꾸준히 활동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기부와 봉사를 병행하며 지역사회의 온정을 나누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평택도시공사 김재수 사장은 코로나19로 힘겨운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의 해피드림 봉사단의 활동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작은 희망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전개해 나갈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KBCS 박승아입니다.
이상으로 KBCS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